안녕하세요. 더불어민주당에서 이재명 당대표 연임이 사실상 확정된 상황에서 김두관 당대표 후보는 계속 비방전으로만 일삼으며 눈살을 찌푸리게 하고 있습니다. 저번엔 지지층의 압도적 이재명 지지 여론을 가지고 유신독재 드립을 치더니 이번엔 이십구만 원의 하나회 드립까지 쳤습니다. 사일 김두관이 민주당 대의원들에게 보낸 단체 문자가 온라인 커뮤니티 등에 공개됐는데요. 김두관은 민주당의 김두관임을 강조한 이유에 대해 이재명의 민주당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뜻이라며 현재 우리 당의 운명은 더민주전국혁신회의가 좌지우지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라고 공격했습니다. 김두관은 원외 인사들의 모임인 더민주전국혁신회의에 대해 공천을 계기로 당내 최대 계파가 됐다라며 친명횡재 비명횡사란 말이 나온 이유다. 이런 행태는 군내 사조직이었던 하나회를 연상시킬 정도라며 하나회까지 들먹였습니다. 김두관은 그러면서 총선으로 끝난 것도 아니다. 전국 곳곳을 장악해가면서 다음 지방선거에 몰두하고 있다. 다시 한번 친명횡재 비명횡사가 진행되고 있다는 뜻이라며 조중동의 언어인 친명횡재 비명횡사 드립을 계속 쳤습니다. 그러나 기존 친문계 세력들도 적잖은 수가 단수공천 받았습니다. 그렇게 내내 욕을 먹던 고민정도 단수공천 받지 않았습니까? 이른바 조금 해라고 있습니다. 문재인을 모시고 청와대에서 일했던 이십일 대 국회의원 모임으로 스물한 명에 달했습니다. 그중 최강욱 전 의원이 의원직을 상실하면서 이십이 대 총선에 출마한 인원은 총 스무 명이었습니다. 그 스무 명 중 열두 명은 단수공천을 받았고 일곱 명은 경선, 한 명은 탈당이었습니다. 단수공천 받은 열두 명은 고민정, 김승원, 김영배, 김한규, 문정복, 박상혁, 윤건영, 이원택, 정태호, 진성준, 한병도, 한준호 의원입니다. 무려 단수공천 비율이 육십 퍼센트인 겁니다. 민형배, 이용선, 신정훈 의원 등 세 명은 경선에서 승리해 공천을 받았습니다. 민주당 공천을 받지 못한 건 경선에서 패한 김의겸, 윤영찬, 이장섭, 윤영덕 전 의원과 탈당한 박영순 전 의원 다섯 명입니다. 문재인 청와대 출신 스무 명 중 열다섯 명이 공천을 받았는데 무슨 놈의 비명횡사입니까? 그걸 보면 친문들이 손해본 것은 전혀 없어 보는데요. 그리고 경선 룰 역시 당원 명부를 단독으로 쥐고 있는 현역이 단연 유리한 룰 아니었나요? 그런데도 당원과 지지층의 외면을 받아 패했다면 본인이 그만큼 무능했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밖에 더 됩니까? 김두관은 또 특정 정치인의 열렬한 추종자들이 당원으로 참여하는 것을 막을 수는 없다. 그러나 이들의 영향력이 극대화된 것은 당원 개정 등 제도적 뒷받침이 있었기에 가능했다라며 당장 보더라도 대의원 대회를 당원대회라 고치고 대의원 가중치를 낮추는 제도적 변경을 했다. 결론적으로 정당 활동 경험이 적은 팬덤을 고도의 정치적 판단이 요구되는 의사결정에 동원하는 구조를 만들었다. 개딸이 점령한 게 아니라 사실은 이재명 그룹이 점령했다는 뜻이라고 우겼습니다. 기존 전당대회에선 대의원 한 표가 권리당원 예순 표와 맞먹는 그런 불균형을 조금이라도 낮추기 위해 대의원 비중을 점차 낮춘 것임에도 이것이 마치 잘못된 거라고 우기는 격입니다.
국힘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그런 불균형이라 개정한 것인데도 말입니다. 당헌 개정을 통해 현재 대의원 투표 반영 비중이 낮춰지긴 했지만 대의원 한 표 비중은 여전히 권리당원 스무 표 이상과 맞먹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김두관은 그 많은 권리당원들을 향해 정당 활동 경험이 적은 팬덤이라고 몰아가며 당의 의사결정에 동원돼선 안 된다는 취지의 입장도 냈습니다. 그 많은 이재명 지지층이 정치적 깊이가 얕다고 비하하는 건가요? 여의도 안에 갇혀서 그들만의 정치하는 그 낡은 그룹보다는 훨씬 생각이 세련됐다고 보이는데도요? 김두관은 여기서 그치지 않고 자신들의 유리한 방향으로 당원을 수시로 바꾸고 사조직이라 할 계파가 전국의 조직을 압도하는 지금의 행태는 민주당 역사상 최초라며 이런 구조 속에서 통합의 힘이 발휘될 리는 만무하다. 이재명 후보 한 사람이 전부를 상징하는 민주당은 절대로 외연을 확장할 수 없다. 그 결론은 결국 패배라며 이재명 대표 체제가 확장성이 없는 것처럼 몰아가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김두관은 이날 광주 서구 김대중 컨벤션센터에서 열린 연설회에서 당대표가 되면 차기 대선 주자를 키우겠다라며 전남 장흥 출신 임종석 문재인 정부 비서실장도 있고 전남 장성 출신 박용진도 있고 김부겸, 김경수, 김동연, 이탄희 많은 사람들이 경쟁하고 토론해서 경쟁하는 후보를 만들어야 한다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임종석이나 박용진을 비롯해 거론한 자들이 민주당 지지층을 결집시킬 만한 그럴 동력이 있습니까? 지지층의 의견과는 반대로만 나아가면서 도리어 사기를 떨어뜨리는 대표적 사례 아닌가요? 대부분 민주당 지지층 사이에서 찍힐 대로 찍힌 사람들이 대부분인데다 개혁과도 거리가 멀어 보이며 이재명처럼 공적인 업적으로 인정받고 증명받은 사람들이 과연 있었는지요? 김두관이 이처럼 하나회 드립을 친 데 대해 더민주전 국혁신회의는 이날 성명에서 당원들의 원외 조직을 하나회로 지칭한 것은 정권을 장악한 정치군인과 정치검찰과 동일하게 취급하겠다는 뜻이냐라며 혁신회의를 군부 쿠데타 세력으로 빗댄 것은 단순히 혁신회의에 대한 모독을 넘어서 지금껏 당원들의 기대와 열망으로 이뤄내고 있는 정치혁신과 자랑스러운 민주당의 역사를 모욕하고 있는 것이라고 반발했습니다. 혁신회의는 김두관에 대해 무엇보다 우리 당원들을 자주적이고 독립적인 사고를 할 수 없는 존재, 그저 동원하는 존재로만 보는 인식이 여실히 보여주고 있다며 당원 주권은 거스를 수 없는 시대 정신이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김두관은 당대표 출마 선언 직후 평산마을을 찾아가 문재인을 만나면서 친문들에게 지원의 손길을 내밀었는데요. 그래서인지 문재인 청와대 비서실장이었던 임종석, 총리였던 김부겸, 경제부총리였던 김동연, 그리고 문재인 최측근인 김경수까지 띄우는 건가요? 점점 민주당 지지층으로부터 의심받고 있는 문재인이라는 썩은 동아줄 잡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도 더욱 막장의 길로 가는 격입니다. 총선에서 문재인 직격탄 맞은 피해자가 확실한 김두관의 저런 모습이 참 애처롭습니다. 국힘 의원들의 필리버스터 도중 자다가 걸린 김민전 국힘 최고위원이 문재인 전 대통령 가족과 관련된 수사는 이상하게 비등점까지 올랐다가 순식간에 확 불이 꺼져버린다 라고 거론했습니다. 김민전은 지난 일 일 최고위원회의에서 문재인 딸 문다혜 씨의 태국 이주 과정을 둘러싼 전주지검 수사 상황, 전 사위 서모 씨의 타이스타즈 특혜 채용 의혹 등을 거론하며 거의 수사가 다 돼가는 듯이 기사들이 나오다가 지금은 또 상당히 조용해진 이런 상황인데 누가 설마 보이지 않는 손이 있어서 수사에 찬물을 끼얹는 것은 아닐 것으로 생각한다라고 했습니다. 김민전은 그러면서 문재인 배우자인 김정숙 씨가 관봉권을 사용해 옷과 장신구를 구매했다는 이른바 옷값 의혹에 대해서도 검경이 신속히 수사해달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김민전의 거론대로 문재인 일가에 대한 수사는 이상하게 말로만 떠들썩하고 늘 조용해집니다. 이재명과 그 주변에 대해선 십만 사천 원 가지고도 압수수색이 수백 번인데 말입니다. 지난 국힘 당대표 토론회에서도 윤상현은 한동훈에게 왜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수사를 안 했을까? 수사가 다 건건이 다 막혀버렸다라며 지금도 의문이 뭐냐면 월성 일 호기 경제성 조작 사건, 송철호 울산시장 선거 개입 사건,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 탈북어민 강제북송 사건, 이 네 사건의 정점은 문재인 대통령이다. 제가 수사 촉구 몇 번 했는데 이원석 검찰총장 가만히 있고 우리 한동훈 법무부 장관 가만히 있었다라고 하기도 했을 정도니까요. 국힘 지지층이나 문재인 싫어서 윤석열이에게 투표했던 많은 사람들은 윤석열 정권 들어서면 문재인이 탈탈 털리는 걸 분명 기대했을 겁니다. 그렇게 검찰 독재 소리까지 나오는 와중에 정작 문재인 일가만큼은 압수수색이나 소환조사는커녕 서면조사라도 받은 적이 있나요? 아주 편하게 책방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럴수록 국힘 지지층 사이에서도 문재인 윤석열은 같은 편이라는 그 가설에 대해 점점 신뢰하게 될 것입니다. 과거 홍준표가 문재인 측에서 윤석열로 정권재창출 이야기를 했듯이 말입니다. 오영훈 제주지사와 이상봉 제주도의회 의장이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을 직접 찾아가 기념 촬영하고 명예도민증을 수여한 사실에 알려지면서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제주도는 이상민에게 명예도민증을 수여한 이유로 사 사건법 개정을 통해 제주 사 사건 희생자, 유족의 가족관계 정립에 기여함과 더불어 제주특별법 개정을 적극 지원, 제주도의 칠 단계 제도 개선 과제 추진 등에 힘을 실어줬기 때문이라 설명했습니다. 그러나 속내는 오영훈 제주도정의 현안인 제주형 행정체제 개편 추진에 열쇠를 쥔 이상민의 힘을 받기 위함이라는 설이 지배적이라 합니다. 즉 주민투표를 실시하여 제주시장, 서귀포시장 등을 주민이 직접 선출할 수 있도록 하자는 거지요. 그러나 이상민은 윤석열이의 충암고 서울대 후배로 정권의 핵심 중 하나입니다. 특히 십이 구 이태원 참사의 책임자로서 국회에서 탄핵까지 당한 당사자인데 그런 자에게 민주당 소속인 제주지사와 제주도의회 의장이 이런 행위를 벌인다는 것에 대한 비난 여론이 폭주하고 있는 겁니다. 채해병 특검, 김건희 특검은 물론 정권 탄핵 심사까지 윤석열 일당과 관련해 파헤쳐야 할 것은 끝도 없이 많은 상황입니다. 그런 와중에 제주도에서만큼은 더러운 야합이 이뤄지고 있는 셈입니다. 그런데 오영훈의 성향을 보면 전혀 이상할 것도 없습니다.
바로 엄중이 이낙연이가 민주당 대표를 할 때 비서실장까지 맡았던 최측근 아니었습니까? 엄중이 총리 비서실장하던 정운현이가 윤석열이 밑으로 기어들어갔으니 오영훈 역시 별반 차이가 없지 않겠습니까? 엄중이랑 윤석열이가 같은 편이라는 건 이젠 다 인정하는 사실 아닙니까? 그렇게 구린내가 나면서도 검찰로부터 수사 한번 안 받는 엄중이라는 걸 보면 말입니다. 친문수박들은 언제든지 윤석열이와 야합하고도 남을 자들이란 것을 오영훈이가 또 알려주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십시오.